티 없이 깨끗하신 성모성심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오순절 평화의 마을 원장 박기흠 토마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2장 41절에서 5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해마다 파스카 축제 때면 예루살렘으로 가곤 하였다. 예수님이 12살 되던 해에도 이 축제 관습에 따라 그리로 올라갔다. 그런데 축제 기간이 끝나고 돌아갈 때에 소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남았다. 그의 부모는 그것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여기며 하룻길을 갔다. 그런 다음에야 친척들과 친지들 사이에서 찾아보았지만 찾아내지 못하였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를 찾아다녔다. 사흘 뒤에야 성전에서 그를 찾아냈는데 그는 율법 교사들 가운데 앉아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그의 말을 듣는 이들은 모두 그의 슬기로운 답변에 경탄하였다. 예수님의 부모는 그를 보고 무척 놀랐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얘야, 우리에게 왜 이렇게 하였느냐? 너의 아버지와 내가 너를 애타게 찾았단다” 하자 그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줄을 모르셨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한 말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예수님은 부모와 함께 나자렛으로 내려가 그들에게 순종하며 지냈다. 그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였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예수 성심 대축일에 이어 오늘 티 없이 깨끗하신 성모 성심 기념일을 지냅니다. 1942년 비오 12세 교황님은 성모님의 파티마 파련 25주년을 맞아 티 없이 깨끗하신 성모 성심께 일류를 봉헌하고 기념일로 지낼 것을 권고하셨습니다. 이후 교회는 해마다 예수 성심 대축일 다음 날 토요일에 이 기념일을 지냅니다. 청취자 여러분, 세상도 교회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일치를 이룬 하나됨일 것입니다. 교회는 이런 일치를 아들 예수님과 어머니 마리아에게서 그 모범을 찾았으며 이 모습이 우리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세상 모든 어머니의 사랑은 강합니다. 많은 경우 어머니는 자녀보다 삶의 세세한 부분을 더 잘 알고 계십니다. 어머니는 세심하고 위로하고 현존하고 부드럽고 사랑이 많습니다. 어머니 마리아도 아드님 예수님에게 바로 이런 분이셨습니다. 비록 마리아는 하느님의 모든 신비에 대해 아들 예수처럼 완전한 지식을 갖고 있지 않았고 두 눈으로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도 보질 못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구원 계획에 대한 완전한 지식이 없었지만 마리아는 하나님께 대한 그 깊은 믿음 하나만을 가지고 사셨습니다. 교회가 복되신 어머니를 공경하는 것은 이처럼 주님을 향한 티 없이 깨끗하고 거룩한 믿음과 이런 믿음이 아들 예수와 일치로 하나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성모님의 복되신 성심은 우리를 향한 성모님의 완전한 사랑의 표시가 됩니다. 그것은 사랑 안에서 흠이 없고 온전하다는 점에서 순결 그 자체가 됩니다. 청취자 여러분, 사랑의 완성을 묵상할 때 어머니의 사랑이 어머니의 사랑의 완성임을 부인하지 못합니다. 이것은 가장 높은 경지의 독특한 사랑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단순한 이웃 사랑이나 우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머니의 사랑은 전적인 투신이며 희생이고 주님께 대한 총체적인 사랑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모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입니다. 그러기에 성모님의 티 없으신 사랑은 우리에 대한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스러운 선물이기도 합니다. 성모님은 구원을 위해 우리 세상에 오신 도구입니다. 이 때문에 교회는 또한 그리스도께서 주신 모든 은총을 세상에서 전달하는 지속적인 도구이기도 한 것입니다. 성모님은 바로 우리 은총의 중재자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성모님께서 이 역할을 맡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도록 성모님을 먼저 부르셨기 때문이며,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으로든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었겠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선택하신 방법이 성모님의 중재를 통하였음을 겸손하고 솔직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그분의 마음을 바꾸지 않으십니다. 그분께서는 2000년 전에 그녀를 구원의 도구로 선택하셨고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우리의 어머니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계속해서 어머니를 통해서 세상에 그분의 은총을 부어주시고 성모님은 티 없으신 당신 성심을 통해 그분의 사랑과 자비를 계속해서 나눠주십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 우리를 향한 성모님의 성심을 통해 그 모범이신 사랑의 아름다움과 완전함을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성모님에게 달려가 어머니의 보살핌을 받아 복음적 실천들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오늘 우리 자신도 성모님께 봉헌하고 성모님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도구가 되도록 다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티 없이 마리아 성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지금까지 오순절 평화의 마을 원장 박기흠 토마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